해석이 능력입니다. 삶이란 다양한 사건들이 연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비슷한 일을 겪기도 하고 유사한 상황을 맞닥뜨리게 되기도 합니다. 그리고 때로는 그 누구도 겪지 못한 일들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럴 때마다 그 사건과 상황을 어떻게 해석하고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사람들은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. 그래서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삶에 대한 해석의 능력은 말씀에 대한 해석의 능력만큼이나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 해석에 따라 하나님을 참되게 섬기거나 또는 오해로 말미암아 하나님에 대한 왜곡된 신앙을 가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은 이 일을 통해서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? 하나님은 이 상황 속에서 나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가? 하나님은 이 사건을 통해서 나에게 무엇을 알게 하시는가? 무엇을 맞닥뜨리든지 그것에 대한 해석의 능력은 삶의 능력이며 신앙의 능력이 될 것입니다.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. 창세기 45장 8절 말씀.